오늘은 자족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족이라는 말은 스스로 만족한다는 말입니다. 여러분들 얼마나 여러분의 삶에 만족하고 계십니까? 빌립보서를 통하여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실천하기 어려운 주문들을 많이 했습니다. 항상 기뻐하십시오. 또 평안을 누리십시오. 그리고 오늘 말씀을 통하여 자족하기를 배우십시오. 이렇게 우리에게 주문을 합니다. 인간적인 생각으로 볼 때 쉽지 않은 일이죠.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한번 들여다봄으로써 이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음을 다시 한번 깨달아야 되겠습니다. 바울은 기쁨이 충만한 사람이었습니다. 빌립보서는 기쁨의 서신이죠. 바울이 감옥에서 쓴 편지라는 것이 더더욱 놀랍습니다. 감옥 안에 있으면서도 어떻게 바울은 항상 기뻐할 수 있었을까요? 바울은 자신이 스스로 기쁨이 넘쳤을 뿐만 아니라 감옥 밖에 있는 성도들을 향하여 여러분도 항상 기뻐하십시오 라고 권면을 했습니다. 사도 바울은 기쁨을 누리는 비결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었는데 그것은 바로 우리가 주 안에 있을 때 항상 기뻐할 수 있다고 가르쳐 주었습니다. 우리가 이처럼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할 때 우리의 기쁨을 빼앗아가는, 위협하는 것들이 있는데 두 가지가 있다고 얘기를 했죠. 첫째는 갈등과 불화입니다. 그래서 이 기쁨을 빼앗아가는 갈등과 불화로부터 우리가 벗어나기 위해서는 같은 마음을 가져야 된다. 그 해법으로 2장 2절 이하에서 겸손한 마음으로 남을 낮게 여기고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으라고 가르쳤습니다. 두 번째로 기쁨을 위협하는 것이 염려라고 우리에게 알려주면서 이 염려로부터 기쁨을 빼앗기지 않으려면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아뢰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 염려거리가 해결되느냐? 바울은 그렇게 우리에게 말하지 않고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킬 것이라고 약속을 했습니다. 우리가 염려 대신 우리의 삶의 모든 문제를 기도로 바뀌면 그 문제가 당장 해결되지는 않을지라도 우리 마음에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이 있게 될 거라는 것이죠.
바울은 이처럼 기쁨을 빼앗아가는 두 가지로부터 우리 자신을 지켜서 기쁨을 유지하도록 가르쳐 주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가 이 기쁨을 배가시키기 위해서 이 기쁨을 풍성하게 누리기 위한 비결을 얘기하고 있는데 그것이 바로 자족입니다. 자족하는 마음은 우리의 마음의 기쁨을 배가시켜줘요. 여러분 살아가면서 나는 참 내 삶에 만족합니다. 너무나 좋습니다. 그럴 때 기쁘지 않겠어요? 그런데 사람들 대부분 이렇게 자족하며 살지 못하고 늘 불평과 원망 그리고 만족하지 못하는 불만족 속에 살아갑니다. 불만족이 많을수록 기쁨은 사라져버리는 거예요. 만족이 클수록 기쁨은 커집니다. 어느 누구나 만족하며 살기를 원하지 불만족한 가운데 살아가기를 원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 정말 우리의 삶을 만족하게 해주는 것이 우리는 충분한가? 다시 말하면 우리는 삶에 전혀 불만이 없이 만족스러운가? 그렇게 우리가 묻는다면 제가 볼 때는 한 사람도 만족의 조건을 완벽하게 갖추고 있는 사람은 없을 것이라고 봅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불가능한 것을 하라고 말씀하실까요? 우리가 자족에 대해서 오해하는 것이 있습니다. 자족은 체념이 아닙니다. 자족은 현실에 안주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나 같은 사람이 뭘 할 수 있겠어? 내가 하는 것이 다 그렇지. 그냥 주어진 것, 있는 것 만족하면 살면 되지. 내가 무슨 욕심을 부리고 무슨 열심을 내고 그렇게 해? 그것이 자족이 아니라는 겁니다. 무기력한 것이 자족이 아닙니다. 무관심한 것이 자족이 아니에요. 의욕이 없는 것이 자족이 아닙니다. 도전할 줄도 모르고 불의에 순응하는 것이 자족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바꿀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개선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 두는 것이 자족이 아니라는 겁니다. 발전이 없는 거죠, 그것은. 그래서 기독교를 반대하고 싫어했던 사람들이 기독교를 가리켜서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민중의 아편이다. 민중의 아편이다. 현실에 안주하고 만족하게 함으로써 불의에 순응하게 만들고 개선해야 될 것들을 개선하지 못하게 만드는, 인간을 무기력하고 바보같이 만드는 종교가 기독교 아니냐, 이렇게 비판을 했다는 거예요. 이것은 자족에 대한 오해에서 오는 것입니다. 자족은 체념이 아닙니다. 자족은 현실에 안주하는 것이 아니에요. 무기력이나 무관심이나 무의욕이나 불의에 순종하는 것, 순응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자족이란 무엇일까요? 자족이란 상황이나 환경에 지배받지 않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서 합시다. 상황이나 환경에 지배받지 않는 것. 자, 요셉은 자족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요셉은 하나님이 주신 꿈이 있었죠. 그런데 그가 기대하고 생각했던 대로 자신의 삶이 흘러가지 않았습니다. 억울하게 형들에 의해서 노예로 팔려갔습니다. 보디발의 집에서 가정총무를 할 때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갇혔습니다. 그런데 그가 노예로 팔려가서 또 보디발의 집에서 가정총무를 할 때, 또 감옥에 갇혔을 때 요셉은 원망했습니까? 불평했습니까? 좌절했습니까? 아닙니다. 오늘 본문에 우리가 근거해서 표현을 한다면 요셉은 자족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상황이나 환경에 지배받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꿈, 열정을 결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면서도 그는 자신에게 주어진 현실에 지배받지 않고 그에게 주어진 환경과 그 형편 속에서 그는 최선을 다하여 열심히 살아가면서 감사하고 자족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는 가정총무를 할 때도 인정을 받았고요. 심지어 감옥에 갇혀서도 인정을 받았습니다. 왜? 자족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결국 그는 어떤 사람이 됐습니까? 애굽의 총리가 된 거예요. 자족이란 이처럼 상황이나 환경에 지배받지 않는 것입니다. 시편 가운데 가장 유명한 시편을 꼽는다면 역시 몇 편입니까? 23편입니다. 다윗의 시죠. 어떻게 시작합니까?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러면 다윗이 아주 편안하고 살기 좋을 때 이 시를 썼느냐? 학자들은 아니라고 말합니다. 그 시에 보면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다윗의 삶은 늘 쫓기는 삶이었습니다. 사울에게 쫓겼고 그의 아들 압살롬에게 쫓기는 힘든 삶을 살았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게는 부족함이 없습니다. 나는 만족합니다. 나는 자족합니다. 그렇게 고백합니다. 다윗 역시 상황이나 환경에 지배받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자족한다는 것은 상황에 지배당하거나 좌우되지 않는 것을 뜻합니다. 합법적이고 공정하게 상황을 개선할 수 있다면 모든 방법을 동원해서 그렇게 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설사 그렇게 할 수 없다 해도, 괴롭고 힘든 처지를 벗어날 길이 전혀 없다 해도 거기에 지배당하고 주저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열정이 넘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의 열정이 결코 사그라들지 않았어요. 바울이 자족한다고 해서 그가 체념하거나 무기력해져 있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바울은 빌립보서 3장 12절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오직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그는 삶의 목표가 분명했습니다. 그 안에 열정이 결코 사그라들지 않았습니다. 감옥 안에 있어도 여전히 그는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간다고 말합니다. 난 아직도 배고프다. 바울의 열정입니다. 14절에 얘기하죠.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달려간다는 말을 12절과 14절 두 번 얘기합니다. 그 정도로 열정이 넘치는 사람이 바울이었어요. 그런데 바울이 오늘 본문에서는 뭐라고 말합니까? 나는 스스로 만족합니다. 내게는 부족함이 없습니다. 이렇게 고백을 하잖아요. 그 말은 그가 괴롭고 힘든 처지를 벗어날 길이 없다 할지라도 거기에 지배당하고 주저하지 않는다는 것을 뜻합니다. 바울이 빌립보 감옥에 갇혔을 때 착고에 발이 묶였습니다. 어떻게 할 수 없는 상황이에요. 두들겨 맞아서 지쳐있는 그 순간에 깜깜한 밤에 바울과 실라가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을 찬양한다는 것은 나는 비록 감옥에 갇혀 내 힘으로 아무것도 할 수 없지만 나는 이런 상황에 결코 지배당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지금 빌립보 감옥에 있어요. 아니, 지금 로마 감옥에 있습니다. 빌립보서를 쓸 때 그는 죽을지도 몰라요. 그는 죽을 수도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러나 그것 때문에 결코 그의 기쁨이 빼앗기지 않았습니다. 무려 18번이나 기쁘다는 말을 또 기뻐하라는 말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떤 상황에 처한다 할지라도 그 상황이나 형편이 바울을 지배하지 못했습니다. 그는 진정으로 자족하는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상황이 우리를 지배하거나 우리의 행복과 불행을 좌우하지 못하게 하는 것, 이것이 자족하는 마음입니다. 어떠한 형편에 처하든지 거기 지배당하지 않는 상태에 도달하려고 노력하고 애쓰는 모습을 바울은 보여줬고 우리에게도 그러한 삶을 당부하고 있습니다. 어떠한 형편, 어떠한 상황에서도 나는 통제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내가 상황을 지배하지 상황이 나를 지배하지 못합니다. 나는 자유를 얻었습니다. 해방되었습니다. 내 행복은 무슨 일이 일어나느냐에 따라 좌우되지 않습니다. 내 생명, 내 행복, 내 기쁨, 내 경험은 주변 상황이나 내게 닥치는 일들에 달려있지 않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지금 무엇이 여러분을 그렇게 힘들게 합니까? 그것에 여러분 지배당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것 때문에 여러분의 마음에 자유와 평안, 하나님이 주시는 진정한 만족을 잃어버리고 있지 않습니까? 바울은 오늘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처한다는 말을 새번역이나 공동번역을 보니까 적응하다라는 단어로 번역을 했어요. 어떤 상황에도 나는 적응할 줄 아는 비결을 배웠습니다. 인간의 적응 능력이 뛰어나잖아요. 여러분, 그런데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비천해졌을 때 과연 원망하거나 근심하지 않을 수 있을까요? 당장 먹을거리와 입을거리가 없는데 참아낼 수 있습니까? 직장과 일터에서 쫓겨나거나 또 낮아졌을 때 어떤 식으로든 굴욕을 당했을 때도 전과 똑같은 마음을 유지할 수 있겠냐 그 말입니다.
이런 일을 당할 때도 원망하거나 불평하거나 짜증내거나 괴로워하지 않는 법, 근심하고 걱정하지 않는 법을 찾는 것이야말로 인생의 큰 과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그 비결을 배웠다고 말합니다. 바울의 삶은 실제로 온갖 종류의 시련과 환난을 겪으면서도 거기 휘둘리지 않는 삶을 보여주었습니다. 오늘 우리도 그러한 비결을 배우기를 요청하고 있습니다. 반대로 이렇게 한번 또 생각해 보십시오. 바울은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라고 그랬습니다. 배부른 것이 무엇이며 넉넉한 것이 무엇인지를 아는 사람이었다는 겁니다. 이런 상황에서 여러분 자족하는 일은 쉽겠습니까? 자족을 오해하면 안 됩니다. 자족이란 아까도 말했듯이 우리가 상황과 형편에 통제받지 않는 것, 지배받지 않는 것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부자가 이런 상황에서 계속 하나님을 의지하는 마음을 품는다는 것은 매우 어려운 일입니다. 모든 일을 스스로 해결하고 처리할 만큼 부유한 사람은 하나님을 잊어버리기가 쉽습니다. 사람들은 대부분 힘들 때 하나님을 떠올리고 궁핍할 때 하나님께 기도하지 모든 것이 풍족하면 금세 잊어버립니다. 그런데 바울은 어땠습니까? 가난하다고 침체되지도 않고 부하다고 들뜨거나 해이해지지도 않는다고 말합니다. 자신은 상황에 좌우되지 않는다고, 그런 의미에서 자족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삶은 상황에 지배당하지 않으며 자신 또한 상황에 자유롭다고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풍부하든 궁핍하든 아무 상관이 없다고 말합니다. 오늘 본문 12절에 말하잖아요. 모든 일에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고. 무슨 일이 닥치든 나는 자족합니다. 그런 일들에 좌우되지 않습니다. 그런 일들은 내 삶과 행복과 기쁨을 결정짓거나 지배하지 못합니다. 이처럼 우리도 사도 바울처럼 어떤 환경에서도 내적인 평강과 기쁨을 건드리지 못하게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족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근데 인간이 자족하기가 어렵거든요. 그래서 배워야 합니다. 인간의 성장은 배움을 통해서 이루어지죠. 여러분이 어떤 형편에 있든지 자족하는 마음을 가질 수만 있다면 여러분은 이 세상 그 누구와도 또 바꿀 수 없는 기쁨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교회에 나와서 지금 예배드리고 있어도 기쁨은 전혀 없고 삶의 의미도 전혀 없고 만족도 전혀 없고 무기력하게 때로는 불안한 마음으로 이 자리에 나와 있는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사도 바울처럼 자족하는 법을 배우시기를 바랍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가 자족할 수 있을까요? 그 비밀이 13절에 있습니다. 유명한 구절이죠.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할렐루야. 얼마나 힘이 되는 말입니까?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할렐루야. 이 말씀을 문맥에 따라 이해하면 무슨 말입니까? 나는 자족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나는 아무리 궁핍한 상황에서도 자족할 수 있습니다. 나는 아무리 풍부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잊어버리지 않고 세상의 그 풍요로움에 내가 지배받지 않겠습니다. 지배받지 않습니다. 그런 얘기입니다. 오늘 우리도 이러한 고백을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내게 능력을 주시는 분입니다. 왜 우리가 자족을 못합니까? 왜 우리가 상황에, 환경에 지배를 받습니까? 내 힘으로 하려고 하니까 그러는 거예요. 바울은 분명히 얘기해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하나님이 내게 힘 주시고 능력 주시니까 감옥에 갇혀도 자족하고 풍요로운 환경 속에 있어도 거기에 지배당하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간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자족하기를 배워야 합니다. 어떻게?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이것을 우리가 어떻게 적용할 수 있습니까? 어떻게 해서든지 주님을 의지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을 말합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으려면 어떠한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삶을 내가 실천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힘들기 때문에 주님을 멀리할 때가 많습니다. 너무 힘들면 주님을 멀리하고 싶어져요. 주님 앞에 오기 싫습니다. 주님도 꼴보기 싫어요. 너무 바빠도 우리가 주님을 찾기가 쉽지 않습니다. 왜 교회 못 나오시죠? 너무 바빠서요. 너무 바쁘면 교회 나오기 쉽지 않고 주님을 찾기가 쉽잖아요. 또 내 삶이 너무 풍요로워서 내 현실의 삶에 만족스럽고 그 현실의 삶을 누리기도 바쁘면 주님 앞에 나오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물질적인 삶의 환경이 풍요로우면 만족이 될까요? 그 만족이 오래가지 않습니다. 여러분, 힘들고 어렵다고 애를 쓴다고 여러분의 삶에 만족이 옵니까? 아닙니다. 바쁘게 힘들게 여러분들 지금 현재 삶의 여건을 바꿔보려고 애를 쓴다고 여러분의 삶에 만족이 오시던가요? 아니다, 그 말이에요. 어떤 형편에 있든지 어떤 상황에서든지 우리가 주님을 가까이 하고 주님을 의지할 때 주님이 우리에게 능력을 주시고 주님이 우리에게 능력을 주실 때 우리 안에 진정한 자족의 마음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어떻게 자족하는 법을 배웁니까? 이것은 지식으로 배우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경험으로 배우는 거예요. 힘들거나 바쁘거나 어려울 때거나 모든 일이 잘 될 때에도 어떻게 해서든지 주님을 가까이 하는 삶을 통하여 아, 주님이 이렇게 나를 자족하게 하시는구나라는 것을 배우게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내가 의지할 분은 오직 주님밖에 없습니다. 힘들고 어려워도 교회 가기 싫고 주님 앞에 나오기 싫어도 억지로라도 기어서라도 나는 주님을 붙들겠습니다 라고 하는 그러한 노력들을 통하여 우리는 자족하는 법을 배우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예배하는 삶을 소홀히 하지 말기를 바랍니다. 사탄은 어떻게 해서든지 우리를 방해해요. 피곤하다고, 아프다고, 또 바쁘다고 예배를 드리지 못하게 만듭니다. 억지로라도 예배 드리러 나와야 돼요. 아이고, 오늘은 피곤하니까 교회 가지 말아야지. 오늘은 너무나 내 마음이 복잡하니까 교회 가지 말아야지. 오늘은 내가 약속이 있고 일정이 있으니까 교회 가지 말아야지. 오늘 갑자기 무슨 일이 생겼기 때문에 교회 가지 말아야지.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가지 못하도록 마귀는 얼마나 방해하는지 모릅니다. 그 무엇이 나를 방해한다 할지라도 나는 무슨 일이 있어도 주님 앞으로 가까이 나갈 거야. 억지로라도 주님을 가까이 하는 삶을 살아갈 때 주님이 우리에게 능력을 주셔서 어떤 형편에 어떤 상황에도 지배받지 않는 사람이 되게 해 주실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배 드릴 때 여러분 이 자리까지 나오기 위하여 얼마나 많은 결심을 했습니까? 얼마나 많은 방해를 이겨내고 여기까지 나왔습니까? 그런데 여러분들이 예배를 그냥 대충 드리면 되겠습니까? 내가 의지할 분 주님밖에 없습니다. 주님 오늘도 내게 능력을 주시옵소서. 이런 마음으로 여러분 마음을 다하여 예배를 드리면 좋지 않겠습니까? 찬양을 드릴 때도 힘을 다하여 찬양을 하고, 기도할 때도 마음을 다하여 기도를 하고, 말씀도 어떻게든지 내가 놓치지 않으려고 애를 써야 됩니다. 그렇게 주님을 붙들면 여러분 마음속에 자족의 마음이 생겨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처럼 우리가 주 안에서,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자족의 비결을 배울 때 우리의 마음이 어떻게 달라지느냐? 첫째는 욕심을 내려놓게 됩니다. 욕심. 욕심이 우리의 자족을 빼앗아 가잖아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누가복음 12장 15절에 삼가 모든 탐심을 물리치라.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에 넉넉한 데 있지 아니하리라. 더 많이 소유하려는 마음이 탐심입니다. 만족할 줄 모르고 더 가지려는 마음이 탐심인데 이 탐심이 우리 마음의 자족을 빼앗아가요. 근데 왜 이 욕심이 위험합니까? 야고보서 1장 15절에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말씀했습니다. 곧 욕심이 죄를 낳고 그 죄가 우리를 사망에 이르기 때문에 우리가 탐심과 욕심을 버려야 되는데 주님을 가까이 하고 주님을 의지함으로 우리 안에 자족의 마음이 생기면 욕심을 내려놓는 사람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디모데전서 6장 6절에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뭐라고 권면합니까? 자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경건은 큰 이익이 되느니라. 우리가 세상에 아무것도 가지고 온 것이 없으며 또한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못하리니 우리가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은즉 족한 줄로 알 것이니라. 히브리서 13장 5절에도 말합니다. 돈을 사랑하지 말고 있는 바를 족한 줄로 알라. 그가 친히 말씀하시기를 내가 결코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담대히 말하되 주는 나를 돕는 이시니 내가 무서워하지 아니하겠노라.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요. 할렐루야. 주님을 의지함으로 자족하는 마음이 생기니까요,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게 됩니다. 돈을 사랑하지 않는 마음이 생긴다 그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 안에 자족하는 마음이 생기면 또 우리가 어떻게 달라집니까? 감사하는 사람이 됩니다. 따라서 합시다. 감사하는 사람이 된다. 여러분, 우리가 최선을 다했는데 어떤 일이 내 뜻대로 되지 않을 때 얼마나 실망을 하고 얼마나 좌절을 합니까? 그런데요, 자족하는 사람은요, 감사할 줄 알게 됩니다. 여러분, 어떤 일이 제대로 되지 않을 때 오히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고백하면요, 평안이 오고요, 생각이 바뀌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길이 새롭게 보입니다. 자족하는 마음은 더 커져간다 그 말이에요. 여러분, 뜻대로 되지 않을 때, 어떤 일이 정말 힘들고 어려울 때 여러분 감사하는 사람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배 드릴 때 여러분 마음을 다하여 감사하십시오. 정성을 다하여 감사하십시오. 어떤 일이 잘 되지 않을 때 더욱 감사해 보십시오. 그러면요, 여러분 마음에 자족하는 마음이 더 커지게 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여러분, 어떤 형편에서든지 어떤 상황에서든지 여러분 지배당하지 않고 자족하는 사람 되셔서 기쁨이 충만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